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숲속에서 들려옵니다. 군자도서관이 매주 3차례 유아들을 대상으로 주변 산책로와 공원에서 숲 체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전문 강사와 함께 숲길을 걸으면서 각종 곤충과 식물들을 관찰하고 공부합니다.
그래서 아이들이 풀이나 나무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숲체험 프로그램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다르구나 하는 거를 무심코 지나가지 않게 자세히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어요.
루페라고 하는 고배율 확대경으로 숲속 이곳저곳을 들여다보면 나뭇잎과 돌, 풀조차 경이로움 그 자체입니다.
나뭇잎이랑 나무랑 봤어요. 기분도 좋고 친구랑 같이 보니까 좋아요.
군자도서관 숲체험은 7월까지 이미 신청자가 꽉 찼는데요. 뜨거운 반응을 감안해 도서관은 오는 9월 새로운 숲체험을 계속 진행할 계획입니다.